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오늘은 넥센타이어 렌탈만이 드릴 수 있는 특별한 가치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. 혹시 지팔십과 같은 대형 세단을 운행하시면서 타이어 교체 비용의 부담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넥센타이어 렌탈을 이용하시면 월 이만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넥센타이어의 프리미엄 세단용 타이어 엔페라 슈프림으로 네 바퀴 모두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렌탈료를 제휴카드로 결제하시고 월 삼십만 원 이상 카드를 사용하신다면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놀라운 할인 혜택을 통해 최대 일만 팔천 원까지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월 이천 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넥센의 최고급 엔페라 슈프림 타이어 사보는 물론 다양한 케어 혜택까지 모두 누리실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. 더 이상 목돈에 대한 부담으로 타이어 교체를 미루지 마십시오. 넥센타이어 렌탈은 먼저 타이어를 교체하고 제휴카드 할인을 통해 월 렌탈료 부담을 최소화하며 이용기간 동안 다양한 케어 및 보증 혜택을 제공하여 고객님의 안전하고 경제적인 드라이빙을 책임지겠습니다. 넥센타이어 렌탈 신청은 일오오일 삼오이팔 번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신청하시는 모든 분께 주유권까지 추가로 증정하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